안녕하세요, 붕어반장입니다. 주말을 이용해서 직접 집을 지어보겠다는 야심찬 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직장에 다니고 있고요. 직장인들이 과연 나홀로 집 짓기가 가능한가? 유튜브에 보면은 귀촌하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게 시간적 여유가 평일에도 많은 분들이 농막이라든가 개인 주택을 짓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만은, 직장인도 이게 가능할까, 이걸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공구를 다룬다든가 아니면 약간의 집 짓는 경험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하는 일이 이 건축 짓는 전혀 아니고 행정사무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주택의 평수는 43평이고 구조는 경량철 골조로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목 설계는 끝났고요. 건축 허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허가가 안 나왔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공사는 하기는 어려운 상태지만 오늘 토요일을 맞이해 가지고 우선 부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 흙을 한 50cm 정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오늘 우선 흙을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이 집을 완공할 때까지 6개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또 그 이상이 걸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집을 지으면서 세세하게 그 공정마다 어떻게 짓는가, 어떻게 일을 하는가 이런 걸 좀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무엇보다 자재, <clears throat> 철근부터 시작해 가지고 벽체라든가 내장재, 구조체 이런 것 등등 해가지고 여기에 소요되는 경비는 얼마인가, 이것을 세세하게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은요, 유튜브를 찍으면서 집 짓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좀 번거로울 수도 있는데, 그런데 여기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원하는 분들은 많은데 좀 구체성이 떨어지더라고요. 경량 철골조이긴 하지만 43평을 지려면 지금 상당한 예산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43평을 6천만원 정도로 지어보려고 도전을 할까 합니다.
여기 땅은 한 20년 전에 제가 사놨던 땅이고요. 밭으로 경작을 하다가 이번에 건축허가를 받아서 지려고 합니다. 직접 집을 짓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대충 짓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건축 설계 사무소를 통해서 최근 개정된 건축법에 따라서 열관류라고 하던가요? 그 단열 등급을 정확히 지키는 그 재료를 쓸 것이고, 또한 내진 설계까지도 반영한 그런 집 짓기를 할 겁니다. 좀 집 지을 터가 여기입니다. 이곳에 흙을 15톤 덤프트럭으로 9차, 흙을 구하긴 구했는데요. 15톤 덤프트럭 하루 쓰는데 50만원, 그리고 한 차에 흙값이 3만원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하루에 최소한 9차 이상은 이렇게 실어다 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9차를 기준으로 했을 때 덤프트럭 50만원, 그리고 9차니까 3, 9, 27만원의 흙값에서 77만원 정도가 소요될 것 같습니다. 한 차에 원래는 15톤이니까 뭐 15루베 정도, 15세제곱미터 정도 양이 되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10루베 정도 이렇게 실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43평이니까 한 50cm 이상은 깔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맞춰서 가는 게 아니라 옆에 일단 여유 있게 좀 평탄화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제 흙만 받아놓고 나중에 이제 건축허가 나면 그때 본격적으로 이제 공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잠깐 이 터를 한번 봐주시면, 제가 20년 전에 이 땅을 샀기 때문에, 정확히 23년 전에 사가지고 뒤에 이렇게 조경수를 심어놨었습니다. 조경수를 심어놨고, 여기 태산목 같은 경우에는 어마어마하죠. 여기 이제 간혹 <clears throat> 화면에 자주 등장하는 그 나무들이 보일 텐데요. 이것들은 성목을 사다 놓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저기 저 느티나무까지 마찬가지고요. 전부 다 손가락만한 거, 1m도 안 되는 것들을 사다가 심었더니 이렇게 세월이 가니까 이게 큰 그럴듯한 조경수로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언젠가 귀촌을 하고 싶다 또는 귀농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땅은 좀 미리 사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리 사놓고, 그리고 주말 농장 겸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조경수 같은 걸 미리 갖고 가면은 재미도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목돈 들여 가지고 나무를 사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대가 그 인근에서 가장 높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확 뚫려 있고, 전체적으로 이제 토목공사를 집이 완료되고 나면 다시 해서 조경공사도 해야 되는데요. 저 배추밭 부분은 전이고, 요쪽 이 황토로 드러나 있는 이 부분, 이게 전체적으로 해서 한 990제곱미터, 한 300평가량 됩니다. 이 안에 집을 앉힐 계획입니다. 같은 경우에는 그 43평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집에 들어가는 부분은 35평이고요. 나머지 8평 정도는 앞에 그 데크를 지붕을 얹혀.
여기 목수들 안 와요?
에?
공사하는 목수들 안 와요?
아, 내가 오는데 뭐.
혼자 하시는 거예요?
예. 일요일
지금 여기까지 흙을 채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까지는 안 채우고.
목수 있고 흙까지 채우고.
됐어요, 됐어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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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어제 밤부터 간을 다 맞췄, 틀 간해를 다 맞췄다고. 아. 토지 정리를 위해서나 덤프트럭이 들어온다든가 레미콘이 들어온다든가 그러면은 이렇게 트럭 발자국이 납니다. 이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면 되는군요. 이 땅이 잘 다져졌을 경우에는 15톤 덤프트럭 같은 게 어마어마하게 무겁거든요. 최소한 15톤, 20톤 정도 되는데 짐을 실었을 경우에 이 거의 꺼지지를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지반이 그냥 상당히 단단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비교적 기초공사할 때 동결심만 뭐 고려한다고 하면은 터파기를 깊게 하지 않고 공구리를 그렇게 많이 치지, 콘크리트를 그렇게 많이 두껍게 치지 않아도 적정하게만 쳐도 구조상에 큰 문제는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불과 이거 밭으로 농사를 졌던데도 불구하고 10cm도 안 꺼졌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아침에 비가 살짝 왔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안 꺼졌어요. 이게 이제 포크레인 와가지고 평판 작업만 하고 또 그 당시 그때 이제 작업하면서도 눌러주고 그러면은 집안은 탄탄할 것 같습니다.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friend, I'll say it clear, I'll state my case, I did it my way.